여러분은 가수 이찬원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넘치는 지식으로 시청자를 놀라게 하는 찬또위키, 모두에게 사랑받는 순수하고 따뜻한 국민 아들? 아니면 무대 위에서 온몸으로 노래하는 진정성 있는 트로트 가수? 그런데 이 찬또위키에 넘치는 지식, 빈틈없는 예의, 그리고 모두를 사로잡는 마성의 매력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그의 가장 순수하고 뜨거웠던 시절로 돌아가 보려 합니다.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던 대구의 한 초등학생부터 전교 회장을 도맡아 하던 소년 이찬원, 그리고 총학생회에서 활약하던 인싸 대학생 시절까지 이 영상은 단순히 한 가수의 과거를 훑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이찬원이라는 한 인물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에 대한 그 특별한 성장 보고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의 찬란했던 학창시절 여행을 함께 떠나볼까요? 이찬원의 특별한 재능은 아주 어릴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대구의 한 초등학교를 다니던 그는 또래 아이들이 만화 주제가를 부를 때 홀로 구수한 트로트 가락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죠. 그의 노래 실력은 동네를 넘어 지역 방송국까지 소문이 퍼졌습니다. 이 작은 소년은 싱싱고향별곡이라는 지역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TV스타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 앞에서 떨지 않고 능숙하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은 보는 이들을 놀라게 했죠. 노래가 끝나면 넉살 좋게 따봉을 외치는 모습에서 이미 타고난 끼와 스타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끼쟁이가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반장, 학년 회장을 거쳐 전교 회장까지 도맡아 할 만큼 타고난 리더십을 자랑했습니다. 남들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사람들을 좋아하며 모두를 아우르는 것을 즐겼던 아이였죠. 지금의 이찬원이 보여주는 뛰어난 진행 능력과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친화력은 이미 이때부터 싹트기 시작한 겁니다. 이 시기 그의 또 다른 재능이 꽃을 피우게 됩니다. 부모님이 식당을 운영하셨던 덕분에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동생을 위해 직접 밥을 챙기고 요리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다져진 이 경험은 훗날 그가 편셰프, 또리사로 불리며 요리 실력을 뽐내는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타고난 끼와 재능 그리고 따뜻한 리더십과 살림 능력까지 이 작은 아이의 남다른 행보는 이찬원이라는 가수의 특별한 시작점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렸던 이찬원. 하지만 그는 중학교에 입학하며 또 다른 반전 매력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바로 성실한 모범생의 모습입니다. 방송에서 직접 밝힌 것처럼 좋아하는 과학 선생님을 따라 영재과학부에 들어갔고 고등학교 때는 존경하는 사회 선생님을 보며 3년 내내 사회 과목에서 전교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을 정도로 학업에 열중했습니다. 이처럼 한 분야에 깊이 파고드는 집요함은 훗날 그가 찬또위키라는 별명을 얻게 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의 해박한 지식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배우고 탐구했던 학창시절의 노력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끼와 재능 뒤에는 따뜻하고 용감한 인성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고등학교 재학 시절 데이트 폭력을 당하고 있는 여성을 구해주어 지역 표창을 받은 용감한 일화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약자를 도왔던 그의 모습은 지금의 이찬원이 가진 올바른 신념과 선한 마음이 얼마나 뿌리 깊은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공부와 인성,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았던 이 소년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가수라는 꿈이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중학생 시절 SBS 예능 프로그램 스타킹에 출연해 다시 한번 전국에 뛰어난 트로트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조차 떡잎부터 남달랐던 학생이라고 기억할 만큼 그는 이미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 방송 활동은 잠시 접었지만 무대에 대한 그의 뜨거운 열정은 단 한 번도 식은 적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모범생이자 용감한 친구로만 알았던 이찬원, 그의 학창 시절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스타성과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모범생과 예비 스타의 길을 걷던 이찬원, 대학에 진학하면서 그동안 쌓아온 모든 잠재력이 폭발하게 됩니다. 그는 캠퍼스의 명-MC, 명가수로 불리며 빠르게 인싸로 등극했습니다. 총학생회 부회장, 단과대학 부회장직을 맡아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했고 각종 학교 행사에서는 사회를 보거나 초청 가수로 무대에 서는 등 종횡무진 활약했습니다. 그의 명성은 캠퍼스를 넘어 동문회 행사까지 퍼져나갔습니다. 트로트 가수 지망생이었던 이찬원의 의외의 반전은 바로 그의 전공이었습니다. 그는 흔히 예체능 계열을 선택하는 대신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에 입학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시기 방대한 경제 지식과 논리적인 사고력을 키운 경험은 훗날 그가 찬또위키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결정적인 배경이 됩니다. 무대 위에서 구수한 트로트를 부르다가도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해박한 지식과 논리 정연한 말솜씨를 뽐내는 그의 모습은 바로 이 시기에 완성된 것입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다재다능함과 성실함은 훗날 그의 모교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연 후 그의 팬클럽이 모교인 영남대학교에 장학금을 기부하는 훈훈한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죠. 그가 학생 시절부터 쌓아온 긍정적이고 따뜻한 이미지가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 모든 능력을 완성시킨 이찬원은 이제 그의 이름 앞에 가수라는 찬란한 타이틀을 달기 위한 마지막 관문을 향해 나아갑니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대학교 졸업까지 이찬원의 학창 시절은 단순히 추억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트로트 신동, 전교회장, 모범생 그리고 인싸 선배까지 이 모든 시간들은 지금의 이찬원을 있게 한 결정적인 성장 과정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싹 틔운 진정성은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를 더욱 진실되게 만들었고 늘 사람들을 아끼고 이끌었던 리더십은 그의 탁월한 진행 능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분야에 깊이 파고들었던 우직한 노력은 찬또위키라는 별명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모든 시간과 경험은 마침내 미스터트롯이라는 무대 위에서 찬란한 빛을 발했습니다. 그가 가진 모든 재능과 인성이 뭉쳐 하나의 거대한 힘을 만들어냈고 그 힘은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져 큰 사랑을 받게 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사랑하는 이찬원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타고난 끼를 우직한 노력으로 갈고 닦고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으며 자신의 길을 걸어온 성실한 성장형 아티스트였습니다. 빛나는 그의 오늘이 있기까지 늘 한결같았던 그의 열정과 신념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